지, 지, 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핑핑 생일 축하합니다. 와! 핑핑 생일 축하해.
다들 고마워.
그럼 오늘의 주인공이 케이크를 잘라줄래?
좋아.
잠깐 잠깐! 뭐야, 핑핑이 생일이잖아.
생일인데 얼굴에 생크림 좀 묻어야 하지 않겠어? 뭐? 하기만 해봐. 가만 안 둬. 자, 이리 와, 핑핑. 아, 진짜 하지 마. 어,
핑핑 괜찮아?
뭐야, 갑자기? <laughs> 아, 아, 대체 왜 이러는 거지?
에이, 퍼니바니오가 고장난 건 아닐까?
로빈, 퍼니바니오를 스캔해줘.
으, 으, 비리비리 퍼니바니오를 스캔합니다.
대체 무슨 문제야?
비리비리, 퍼니바니오의 귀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귀? 그럼 혹시 달팽이관?
네, 바로 여기 달팽이관에 금이 갔습니다.
어, 역시 그랬군.
달팽이관이라면 귀에서 사람의 중심을 잡아주는 기관이잖아. 퍼니바니오에도 달팽이관이 있어?
어, 퍼니바니오의 중심을 잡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치야.
어, 어떡해, 나 놓칠 것 같아.
안 되겠다. 이대로는 아무것도 못하겠어. 치치, 비상 비행 모드로 부탁해.
알았어. 비상 비행 모드 변경!
아, 살았다.
그치만 퍼니바니호 에너지가 없는 상태야. 열기구 안에 연료가 다 달 때까지 무슨 방법을 찾아야 해.
그럼 시간이 별로 없네. 어떡하지?
어쩔 수 없지. 집으로 돌아가는 수밖에.
집으로?
<laughs> 다 왔다.
이야, 이게 얼마만인지.
오랜만에 오니까 왠지 반가운데?
우와, 떨어진다. 동캐 진정해. 그런데 갑자기 왜 이러지?
연료가 다 됐나 봐. 이대로라면 바다에 빠지고 말 텐데.
그, 그럼 어떡해?
다시 열기구에 불을 붙여야 돼.
누가?
어, 그래, 알았어. 내가 해볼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에이, 에이.
여기 금이 가서 계속 중심을 못 잡았던 거야.
뭐?
어, 어, 이런 평형 조절 장치까지 망가졌잖아.
어?
어, 이 안에 장치 같은 게 있었구나.
응, 퍼니바니호 달팽이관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지.
어,
아, 우선 퍼니바니호 귀에 딱 맞는 소라가 있어야 할 텐데.
어? 어.
음, 이건 아니고. 어, 이건 너무 크고. 음, 이건 너무 작아. 이건 모양이 아예 안 맞잖아. 아, 맞는 게 하나도 없다니.
그럼 이제 어떡해?
맞는 게 없다면 딱 맞는 소라를 찾아야지.
어디서?
음, 우선 장치부터 구하러 가자.
여기서 핑핑을 만나지 않았다면 아마 세계탐험대회는 꿈도 못 꾸고 있었을 거야.
그럼 치치랑 도켓을 여기서 만난 거야?
응, 거의 매일 여기 게임장에 들러서 게임만 하는 아이들.
어? 뭐야 핑핑! 게임하지 말라며!
따라오긴 하셔. 점잖고 지켜보라고. 어.
그 안에 우리가 찾는 게 있긴 한 거야.
짜잔!
그게 뭐야?
이게 평행 조절 장치야. 이걸 새로 주문해서 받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말이지.
그래, 우리한테는 시간이 없으니까.
그럼 구한 거야? 너무 쉬운데. 아, 이거면 돼. 자, 그럼 장치는 해결했으니 이제 소라를 구하러 갈까?
어디로?
소라는 바다에 있을 테니까 바닷가로 가보자.
바다다! 우와, 너무 예쁜 바다인걸?
좋았어. 얼른 찾아보자.
지,
어, 이건 너무 작고, 어. 이건 너무 커. 어. 에이, 생코마, 그건 불가사리잖아. <laughs> 소라랑 불가사리도 구별 못하냐?
생큼.
잘 봐. 이게 바로 소라야. 이건 어때? 딱 맞지? 어? 이건 비슷한 것 같은데? 로빈, 확인해줄래?
비리비리비. 모양이 다릅니다.
차, 그거 되게 까다롭네. 그나저나 치치는 아까부터 뭐해?
왜 내 눈엔 안 보이는 거야? 어딨냐, 소라야, 소라야. 으아!
치치 괜찮아?
으아! 나오라는 소라는 안 나오고.
저건... 로빈, 확인해줘.
비리비리 비. 확인 완료. 퍼니바니호의 달팽이관과 크기와 모양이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드디어 찾았다! 어, 어, 소라가 움직여!
내가 잡을게. 아, 너무 빨라.
저건 소라 개? 으, 바다로 들어간다! 안 돼! 저 소라가 필요해! 잡아!
정말 지독한 녀석이네.
이제 포기할 때도 됐잖아.
아, 저기 그런데 말이야. 소라게한테는 소라가 집이잖아.
어, 맞아. 소라게는 소라를 집으로 삼아서 등에 지고 다니니까.
그런데 우리가 마음대로 소라게의 집을 뺏어도 되는 걸까?
어...
사요 말이 맞아. 소라게한테는 소중한 집일 텐데. 우리가 너무 퍼니바니오 생각만 했어. 미안해, 소라게야.
그러면 말이야, 우리가 소라게한테 다른 집을 주면 어떨까? <laughs> 자, 이건 우리가 찾은 소라들이야. 하나만 골라봐. 우리 거랑 바꾸지 않을래? 새 집으로 이사하는 거야. 됐다. 고마워, 소라게야. 덕분에 여행을 계속할 수 있게 됐어.
정말
정말 고마워. <laughs> 역시 딱 맞아. 자, 괜찮아, 퍼니바니요? 좋았어.
자, 그럼 떠날 준비는 끝난 거지?
물론이지. 그럼 떠나볼까? <laughs> 자, 출발해.
좋아, 다들 꽉 잡으라고. 예, 다시 탐험 시작이다!
치, 치, 핑핑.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